네, 안녕하세요. 자산 그리고 자유 아마티아 채널의 아나운서 가은입니다. 세무 베테랑이신 전성구 대표님 모셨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비상장 회사의 주식 평가 방식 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회사의 순손익 가치 등에 대해서 계산하는 방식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지난번에 이어서 비상장 주식 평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비상장 주식 평가할 때는 순손익가치, 순자산가치를 이제 평균해서 계산하는데, 순손익가치는 비중을 3의 비중을 두고 일반적으로 순자산가치는 2의 비중을 두어서 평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회사의 이익이 얼마나 되는가를 가지고 주식 가치를 평가하는 거거든요. 바로 한 개년 것만 가지고 가치를 평가하면은 정확하게 이 회사의 가치를 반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직전년, 그 전년, 그 전년 이 가중치를 둬서 3개년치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가장 큰 비중을 두는 게 바로 직전년 거에 3의 비중을 두고 그 전년이 2, 그 전년이 1. 매년의 순손익액을 계산해서 그거를 나누기 6을 하면은 순손익 가치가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뒤에서 또 조금씩 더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순자산 가치를 계산할 때는 개별 자산마다 일일이 다 평가를 다시 해야 돼서 상당히 복잡한 걸로 알고 있는데 순손익 가치를 계산할 때는 그렇게 하지는 않나요?
순자산 가치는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개별 토지, 건물 뭐 등등 자산의 가치를 평가하는 개념이 중요한 거고요. 순손익 가치는 평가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이익을 순손익액에 포함시킬 거냐, 어떤 비용을 얼마만큼 또 뺄 거냐, 이익이나 비용을 넣을지 말지 그런 거에 대한 문제이지 평가하고는 관련 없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순손익액을 계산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면은 이 회사의 주식 가치가 어떻게 되냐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3개년치를 평균한 가액을 다시 10%로 나눠요.
그렇군요.
예.
그 10%로 나눈다는 그 의미가 어떻게 되나요?
그 10%라는 거를 좀 어려운 용어로 자본 환원율 또는 순손익 가치 환원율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게 무슨 의미냐면은 내가 이익이 생겼으면 이 이익을 주식 가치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 것인가, 예, 그런 개념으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손익 가치 환원율을 기획재정부 장관이 고시를 하는데 2000년도 이후부터는 지금까지 계속 10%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그걸 순손익액을 계산하는 산식을 따로 마련하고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각 사업연도 소득, 세무에서 얘기하는 순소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세법적으로 얘기하는 순소득. 거기서 시작을 해서 넣을 건 넣고 뺄 건 빼고 그렇게 해서 평가를 합니다.
네. 네.
예.
책에서 보면 이렇게 법인세법에서 적용됐던 기준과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 적용됐던 기준과 다르게 적용되는 부분이 많은 것이 핵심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혹시 오늘 꼭 알아야 되는 포인트가 있다면 꼽아주실 수 있나요?
지금 이제 순손익액을 계산할 때는 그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법인세법상 법인세를 계산할 때는 각종 정책적 목적에 따라서 비용을 보지 않는 부분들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또 이익으로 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표를 보시면은 <clears throat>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은 법인세를 계산할 때 만들어 놓은 회사의 소득이에요.
네, 네,
법인세 계산할 때 이건 회사의 소득으로 안 볼래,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은 법인세법상으로는 이익으로 안 받지만은 회사의 전체적인 가치를 봤을 때는 이익에 포함시켜서 계산해야 된다, 그런 항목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으면은 세금 잘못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납세자들이 너무 많이 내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중과세가 되니까 그걸 돌려줘요. 청구를 하든지 아니면 국세청에서 알아서 돌려주는데 그냥 돌려주는 게 아니고 이자를 주거든요.
그렇군요.
그럼 그 이자도 회사에서는 수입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법인세를 계산할 때는 그냥 우리가 좀 잘못한 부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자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안 매길게 해서 법인세 계산할 때는 제외를 해요.
네. 네.
그렇지만은 주식 가치를 평가할 때는 그만큼도 다 이익에 포함되어야 되기 때문에 주식 가치를 평가하게 되는 거죠.
포함을, 네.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은 배당금.
네. 네.
배당금은 다른 회사에서 배당을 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 회사에서 세금을 이미 낸 거예요. 그 회사에서.
이미 지불하고 나에게 들어온 돈이군요.
네. 나한테 들어온 돈이니까 실제적으로는 그 돈은 이미 정상적으로 다 들어온 돈이기 때문에 이익에 포함시켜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이미 세금을 낸 돈에 대해서 다시 세금을 매기면 조금 이중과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일정액을 법인세법상 소득에 산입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네. 상당히 항목이 많던데 이런 것들을 헷갈리지 않게 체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방송 시청하시는 대표님들이 그걸 일일이 아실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만 아시면은 아, 이건 이래서 이런 개념이 도입이 됐구나라는 정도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법인세법에서는 제외하지만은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 주식평가할 때는 포함해서 한다.
포함한다. 네.
예, 그런 개념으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복잡하네요. 어떻게 보면 항목이 지금 벌써 16개 항목이나 돼서 이거를 대표님들께서 아시기에는 상당히 복잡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16개 항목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하고는 약간 다른 내용인데 이건 반대의 개념이에요.
다른 건가요? 네네. 그렇군요.
아까는 법인세법상 소득에서 추가해야 될 금액을 설명했잖아요.
네.
그런데 소득에서 공제할 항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기에 16가지를
공제할 항목이었군요.
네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우리가 세법상으로는 신호위반 범칙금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비용으로 인정을 안 해줘요.
네.
비용으로 인정을 안 해주면은 그만큼 내 소득이 늘어나니까 세금을 더 내게 되잖아요.
그렇죠. 손해죠.
그런데 주식 가치를 평가할 때는 그걸 그것도 어차피 회사에 다 비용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각 사업연도 소득에서 이걸 감안해서 주식 가치를 계산하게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인정해준다. 네. 그럼 실제적으로 회사에서 좀 더 지출한 금액 그 자체를 많이 보게 되는 거겠네요.
네, 지출한 거는 세무, 그러니까 법인세나 이런 거 계산할 때는 인정을 해주지 않지만은 우리 주식 가치를 평가할 때는 어차피 회사에서 지출한 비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넣어줘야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네.
네.
세금이라든지 이런 범칙금 이런 거를 많이 넣었다 뺐다 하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네. 또 뭐 이거 말고도 더 빼주는 항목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접대비를 지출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만나서 식사를 하거나 뭐 술 먹거나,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정상적인 비용이잖아요.
식사를 하거나. 그렇죠. 꼭 필요한, 사업에 필요한 거죠.
꼭 필요한 비용이고, 그런데 법인세법에서는 접대비를 어느 한도까지만 인정을 해요.
아, 그렇군요.
예, 전체를 인정. 그러면 펑펑 써버리니까 <laughs> 한도까지만 인정을 하거든요. 한도를 넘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으로 인정이 안 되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좀 손해죠.
손해가 되네요. 네.
그만큼의 세금을 더 내게 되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주식 가치를 평가할 때는 그만큼도 회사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비용으로 인정을 해줘야 된다.
네.
공제를 해서 주식 가치 평가할 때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가산할 항목과 공제할 항목이 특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특징이 해당 연도에 쓴 정확한 지출을 산정하는 것이 특징인 것 같아요. 맞죠?
아주 정확히 알고 계신 거예요.
<laughs>
그거를 알기 위해서 3년치를 개별적으로 계산하는 것이고, 순자산 가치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순자산 가치는 매년이 아니고 지금 현재 시점에 가치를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그건 한 시점만 계산하면 되는데, 순손익액은 3개년치를, 예, 그랬습니다.
와, 이거를 다 검토하려면 진짜 이런 수식 항목들도 너무나 많고 절대 혼자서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런 방송을 시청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이런 고민을 해결하시기 위해서는 대표님께서 이런 분야에 엄청난 대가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그래서 대표님들께서 이런 부분에 도움을 요청하시면 언제든지 도움을 주실 수 있는 거죠?
예, 뭐 저뿐만 아니고 뭐 저희 세무 전문가들이 많으니까 다 하실 수는 있는데, 저도 35년 넘게 공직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런 업무를 주로 해왔기 때문에 뭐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하시면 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35년이면 어마어마하네요.
예.
그 밖에도 또 주식평가와 관련해서 추가로 또 알아야 될 중요한 점들이 있을까요?
예외적인 평가 방법이 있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할증 평가라는 게 있는데, 먼저 그 예외적인 계산 먼저 말씀드릴게요. 갑자기 어떤 연도에 특별한 일이 발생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갑자기 무슨 뜻하지 않는 이유로 해서 회사의 이익이 급증하거나 그럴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걸 반영을 하게 되면은 이 회사의 가치가 좀 약간 왜곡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것까지 반영하면은 나중에 이제 이익이 좀 과대평가되거나 과소평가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익을 추정하는 방법을 두었어요.
오.
추정이익이라고 하는데, 물론 이거는 그냥 뭐 아무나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아니고 먼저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네.
사유가 한 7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요건에 해당이 된다 할지라도 이걸 평가하려면은 현금 흐름 배당 할인 모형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이런 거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정도만 알아두시는데, 그런 방법을 통해서 미래의 이익을 추정해서 계산할 수도 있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마디로 원래 있던 산정 방식을 따르냐, 혹은 이런 까다로운 조건을 통과하면 그 미래 추정 방식을 따를 것이냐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특별한 사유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지금 시점부터 3년 내에 회사가 합병된다거나 뭐 분할한다거나 그 다음에 주요 업종이 변경된다거나 그러면 좀 특이한 사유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회사의 자산, 큰 자산을 갑자기 처분했어요. 그럼 이익이 많이 생기거나 손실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게 매년 있진 않은 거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런 걸 감안해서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회사 이익을 우리가 아까 얘기한 3개년치 순손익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미래 추정이익을 계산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사실 이게 아주 아주 실무적이고 좀 디테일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나중에 들으신 대표님들께서 주식 평가하거나 할 때 혹시 해당될 수가 있는지는 전문가하고 상의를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겠네요.
예.
그럼 할증 평가에 대해서 좀 궁금할 것 같은데요.
네네. 예.
할증 평가의 대상이나 어떤 때 적용이 되는지가 상당히 궁금할 것 같아요.
네네네. 할증평가가 사실 그 주식 가치를 100으로 했는데 이거를 120으로 평가하겠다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자녀한테 증여한다거나 상속을 한다거나 이럴 경우에 있어서 되게 민감한 사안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거든요. 할증평가 되는 게 누가 되냐면은 최대 주주 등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네.
이 최대 주주라는 개념이 뭐냐면은 1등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네. 1등을 말하는 거 아닌가요?
최대 주주와 특수한 관계가 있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최대 주주 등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예, 쉽게 얘기하면 그냥 뭐 친척 관계, 가까운 친척이나 부모, 자녀 간의 관계 등을 말하는데, 예를 들면 A라는 사람이 40주를 가지고 있고 B라는 사람이 35주를 가지고 있고 C라는 사람이 25주를 가지고 있어요.
네네.
그런데 C라는 사람은 B의 자녀예요.
아, 네.
그러면 주식이 제일 많은 사람은 A라는 사람 40주를 가진 사람이 제일 많은데 B는 35주, C 자녀는 25주. 거기서 최대 주주는 사실 A가 돼야 되지만은 A가 아니고 B하고 C 두 주식을 합한 사람 중에서 제일 많은 사람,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이 최대 주주가 됩니다.
그렇죠. 말씀하셨던 B와 C의 그 관계가 특별한 관계라서 그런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주식수를 이제 계산할 때 우리가 보통 의결권이 없는 주식이 있거든요.
네.
이거 조금 이것도 약간 디테일한 부분인데, 회사가 보유한 자기 주식이라든가 뭐 이런 거, 이런 주식, 예, 그런 주식은 주식수에서 제외를 하고 합니다.
네. 특별 주식 이런 것도 있죠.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중소기업은 중소기업 주식에 대해서는 할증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소기업 주식은 최대 주주에 해당이 되더라도 할증평가에 해당시키지 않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내가 할증평가 대상이냐 아니냐라는 걸 따질 때는 중소기업이다라고 하면 아예 그냥 다른 건 보실 필요도 없이 할증평가 대상이 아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네. 주식을 원칙적으로는 순손익이 3, 그리고 순자산이 2의 비중으로 평가한다는 것은 알았는데 그렇게 평가하고도 끝이 아니네요. 무려 20%나 더 할증을 하는데 그럼 우리 회사가 이것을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꼼꼼하게 좀 체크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할증 평가의 대상이 되는지도 대표님께 여쭤보면 알 수 있겠죠?
네네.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세무조사를 많이 하다 보면은 기본적인 주식평가는 잘 해놓고서 최대 주주에 해당되지 않는 걸로 판단하거나 아니면 할증평가라는 것 자체를 아예 모르고서 이렇게 할증평가를 적용을 하지 않는 사례를 많이 봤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게 세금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주식 평가한 사람도 그렇고 세금을 내야 되는 사람도 그렇고 되게 난처하게 됩니다. 사실 절세라는 게 큰 건 아니거든요. 세금 제도를 잘 숙지해서 정확히 실수하지 않고 세금을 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러네요. 결국 이런 과정은 전문가에게, 대표님께 문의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오늘 정말 다양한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댓글로 답변을 드리거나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